조심해, 사람 잘 안.
나 왔어, 우선. 사람 있다! Kill, kill, kill. 내가 보고 있는 쪽에, 쪽에 아마 있어.
제일 어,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
뭐야? 어디서 쏘는 거야?
킬. 온다, 온다. 그 육십. 자, 그 뒤.
십? 길까?
기절. 육십, 칠십오. 나무 뒤, 나무 뒤. 아, 우리 차 탈라 그런다, 얘. 나갈까?
나 나왔어.
우리 차 쪽에 있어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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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.
부야, 부야.
자식이. 오빠야? 차 소리?
어.
<laughs> 저기 시체 뭐야, 이거.
움직여, 차가.
그냥 걸어갈까? 가자, 가자, 그냥 걸어가자.
아. 아, 버그 어이없네.
저기 사람 이백십! 기어다니는, 기어다니는 애들.
오케이. 앞에 그 쏘게.
한 명 기절.
끝, 끝, 끝.
나이스, 둘 다. 어, 나 이미사 맞췄어, 오빠.
한 번에 맞추네.
좀 엎드려 있으면 각 잘 안 나오긴 하거든. 어? 뒤인데? 이거는? 여보세요?
모르겠어. 어, 나 모르겠어, 누군지.
아, 뒤, 저 찾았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Kill, kill, kill. 근데 오빠까지 갈 수 있을까, 내가? 왼쪽으로 쟤네 있는 데로 쭉 돌자.
오른쪽이 낫지 않아?
오른쪽은 아무 데도 없지 않아? 아무 갈 데도.
왼쪽에 뭐 있어? 나 안 보여서 잘 못 봤어.
쟤네, 쟤네 있어. 근데 저기 자리가 좋을 것 같아서. 아닌가? 집이 낫나? 저희 집에서 각 나오지 않아? 저희 잘못하면 양각 걸릴 것 같아서 오른쪽에. 오빠가 판단해봐.
아, 왼쪽이 낫네. 뛴다. 백구십오.
우선 우리 가야 돼. 한 명 어디 있는지 잘 몰라. 아이고.
한 명 잡아. 봤다. 끝낼게.
어디야? 응. 위치는 알려줄 수 있어.
왜 안 죽어? 내, 내 앞에, 내 바로 앞에 소, 사우스 웨스트. 누워있어.
킬.
하.